안녕하십니까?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. 섹스가 좋은 5가지 이유. 첫 번째, 섹스를 하면 평균 수명이 늘어납니다. 침대에서 할 수 있는 최고 운동은 섹스, 섹스 플러스 exercise에서 섹서사이즈라고 합니다. 섹스가 좋은 두 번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진통제보다 섹스가 더 낫습니다. 성관계를 하면 몸에서 옥시토신이 급격하게 분비되면서 연쇄 반응으로 엔돌핀도 분비가 되는데 이 화학물질은 몰핀과 매우 유사합니다. 격렬한 육체활동 후에 느끼는 기분 좋은 상태를 우리가 runner's high라고 하는데 이 runner's high의 이유는 엔돌핀입니다. 섹스를 하면 좋은 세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을 완화시켜줍니다. 스트레스로 인해서 혹은 긴장하고 살기 때문에 하루 종일 교감신경계가 활성인 상태이면 심혈관계, 면역계, 신경계 기능장애가 발생합니다. 섹스로 원기를 회복한 사람들은 자신의 목표에 좀 더 효과적으로 집중하고 문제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섹스라는 네 번째 이유, 수면제 역할을 합니다. 프로락틴과 잠은 깊은 관계를 맺고 있는데 수면 중에 프로락틴 수치가 더 높게 나온다고 합니다. 동물을 대상으로 한 실험을 보면 프로락틴 주사를 맞은 동물들이 더 곤하게 잤습니다. 프로락틴이 여성들에게 수면을 유도하는데 잠을 자면 그대로 누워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정자가 난자에게 더 쉽게 운반될 수 있고 수태율을 높일 수 있겠죠. 이렇게 성교 후에 졸리는 것은 인류를 번성시키기 위한 진화생물학적인 장치일 수 있습니다. 섹스라는 다섯 번째 이유, 다이어트 효과가 있습니다. 만약 여성들이 일주일에 2번이 아니라 4번씩 섹스를 하거나 관계하는 시간을 18.3분에서 36.6분으로 2배를 늘리면 한 해 동안 추가로 지방을 1.7kg 뺄 수 있고 10년 동안 34kg를 더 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섹스에는 좋은 기능이 많습니다. 그러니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규칙적인 섹스를 하기를 권해드립니다. You can do it.
구독.